자, 이급 감염병은 전파 가능성을 고려하여 발생 또는 유행 시 이십사 시간 이내에 신고하여야 하고 격리가 필요한 감염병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십사 시간 이내 신고와 격리가 키워드입니다. 자, 즉시 신고 아니에요. 이십사 시간 이내 신고고 음압격리 아니에요. 그냥 격리가 됩니다. 그게 이급 감염병의 키워드고요. 자, 현재 어, 이급 감염병은 자, 스물하나의 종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결핵, 수두, 홍역, A형 감염, 백일해, 유행성 이하선염, 풍진, 폴리오, 수막구균, B형 헤모필루스 인플루엔자, 폐렴구균 이렇게 보라색으로 적어져 있는 애들은요, 예방접종 항목인데 대부분의 예방접종 항목들이 이급 감염병 안에 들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콜레라, 장티푸스, 파라티푸스, 세균성 이질, 장출혈성 대장균, A형 감염, E형 감염, 파란색으로 적어져 있는 것들은 수인성 감염병, 그러니까 소화기계 감염병들인데 교과서에서 언급된 수인성 감염병들은 모두 다 이급 감염병으로 현재 묶여져 있습니다. 자, 그 이외의 이급 감염병에 한센병이 들어있어요. 우리 흔히 얘를 나병이라고도 하고요. 옛날에는 이거를 문둥병이라고도 이야기를 했던 한센병이 들어있고, 자, 그다음에 시험에서 성홍열이 정말 잘 등장, 등장을 하거든요. 시험에서 정말 잘 등장하는 딸기혀의 키워드를 가진 성홍열, 딕 테스트의 키워드를 가진 성홍열은 어, 딕 테스트 얘는 이급 감염병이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반코마이신 내성 황색 포도 알균, 카바페넴 내성 장내세균, 얘네들은 우리가 슈퍼박테리아라고 하는 항생제의 내성을 가진 다제 내성균들이에요. 대부분의 다제 내성균들은 사 급에 들어가 있는데 유일하게 요 두 종만, 이 두 놈만 이급 감염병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생들이랑 외울 때 방코, 황포도 이렇게 외웠고요. 방코, 황포도 이 급, 그 다음에 카바페넴 같은 경우는 약간 카피바라 같아서 카피바라 내성 장내세균, 카피바라 내성 이렇게 해서 학생들이랑 외워봤습니다.